야인시대 드라마를 본 사람이라면 혹은 심영물을 즐겨보는 사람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심영의 은인, 의사양반입니다. 하지만 이 의사양반이 진짜 실존 인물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캐릭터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3.1운동가부터 대학교 설립자까지 파란만장한 초엘리트 인생을 살아온 진짜 야인, 오늘의 인물 의사양반 백인제입니다.
누구인가?
1898년 백인제는 평안북도 정주군 남면 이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이리로
그의 고조할아버지는 지금의 서울시 부시장에 해당되는 한성 부자윤, 증조할아버지는 지금의 국방부 차관에 해당되는 병조 참의를 지냈을 정도로 백인제의 가문은 옛날부터 알아주는 명문가였습니다. 백인제는 그 명문가에 걸맞게 당시 국내 5대 사립학교 중 하나였던 오산학교에 들어가 4년 내내 전교 1등을 놓치지 않을 정도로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백인제는 오산학교를 마치고 지금의 서울대 의대의 전신인 경성의학전문학교에 입학해서 또 3학년 때까지 3년 내내 묵묵히 수석자리를 지킵니다. 하지만 학교를 다니면서 일본인 학생과 일본 교수들의 민족차별에 지속적으로 분노 게이지가 쌓인 백인제는 3학년 학기 말에 발생한 3.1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하지만 경찰에 체포되어서 10개월 동안 옥살이를 하게 되고 학교에서 퇴학까지 당하게 됩니다. 다행히도 1920년쯤부터 일제가 무단통치에서 문화통치로 바꾸며 다양한 유화정책을 펼쳤는데 이때 경성의학 전문학교도 그 영향을 받았고 백인제는 무사히 학교에 복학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남은 4학년까지 수석으로 졸업을 합니다. 좀 재수없네. 백인제는 4년 내내 수석 자리를 지켰지만 3.1운동에 가담했다는 이유로 의사면허증을 받지 못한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하지만 조선총독부에서는 백인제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게 되는데 조선총독부 의원에서 2년 동안 부수로 일하면 의사면허를 발급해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백인제는 어쩔 수 없이 조선총독부 의원에서 2년 동안 일을 하게 되는데 의사 면허증이 없었기 때문에 의사들이 제일 하기 싫어하는 마취일만을 전담해서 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마취 전문의가 따로 없었던 당시에는 뛰어난 마취 실력은 외과 의사에게 있어 커다란 메리트였기 때문에 이는 후에 백인제가 외과 의사로 크게 성공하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일을 하면서도 의학연구 활동을 게을리하지 않아서 좋은 의학 논문도 발표하며 일본인 교수들 사이에서도 인정을 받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2년 동안 조선총독부 의원에서 일한 백인제는 정식으로 의사면허증을 받게 되었고 이후 조선총독부 의원에서 5년 동안 더 외과의사로 일을 하게 됩니다. 이후 도쿄 제국대학에서 새로운 논문을 써서 의학 박사 학위까지 따고 자신을 퇴학시켰던 경성의학전문학교에서 주임교수까지 맡게 됩니다. 이때 그의 나이, 한국 나이로 불과 31살입니다. 그리고 백인제는 교수 일을 하면서도 독일, 프랑스, 미국에 수차례 유학도 다녀오기도 하며 계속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1941년 백인제는 자신의 병원인 백인제 외과병원을 정식 개원하며 큰 돈을 벌었고 해방이 1년 지난 1946년 드디어 재단법인 백병원이 설립되며 지금 우리가 아는 그 백병원이 탄생하게 됩니다. 백병원을 잘 운영하고 있던 백인제는 1948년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기도 했지만 낙선되었습니다. 그리고 2년 뒤 6.25 전쟁이 터지게 되는데 저번 영상에서 나왔듯이 심영을 포함한 북한 인민군과 정보원들이 백인제 박사를 북한으로 강제로 데려갑니다. 사실 이후의 행적은 남한에서는 알 수가 없어 묘연했는데 1999년에 출간된 선각자 백인제라는 책 덕분에 납북 이후의 행적이 어느 정도 나와 있다고 합니다. 해당 책에는 북한 귀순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한 정보들이 있었는데 간추려 설명하자면 백인제는 납북 후에 자강도의 수용소에 감금되어 있다가 평양 소련 적십자병원의 외과에서 강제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백인제는 남한에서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던 것 등의 이유로 북한 정권에서 눈초리를 받고 있었던 데다가 강제로 일을 하는 것에 큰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터라 엉터리 재판을 받고 투옥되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그의 행적은 알 수 없으나 안타깝게도 2000년 당시 백인제 박사의 조카 백낙환 박사가 방북을 했을 때 통일원 측에서 고인이 되었다는 대답을 들었다고 합니다. 백인제의 조카 백낙환 박사는 납북된 백인제의 이업을 이어 백병원을 계속 영업하였습니다. 이후 병원에서 의과대학을 창설한 후 이 대학이 성장해 종합대학이 되었고 이 대학교가 바로 지금의 인제대학교입니다. 조선의 초엘리트 명문가 집안에서 태어나 모든 학창생활을 수석으로 지냈으며 일제의 탄압과 차별에 분노해 3.1운동도 참가하고 일제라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 백병원을 차리고 후에 인제대학교의 설립 발판까지 마련한 의사양반 백인제. 안타깝게도 북한에서 좋지 못한 결말을 맞았지만 대한민국의 근현대사에 커다란 공헌을 한 인물임은 부정할 수 없을 듯합니다. 어떤가요? 매일 폭발한 병원만 재건하던 의사 양반이 사실은 이렇게 멋진 대한민국의 진짜 야인이었습니다. 오늘은 의사 양반을 위해 친일파의 골수 빨갱이인 심영을 한 대 치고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병실을 만들어 주마.
감사합니다.
란 말이야!